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자 성해나의 혼모노를 소개하려 합니다. 혼모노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일본어로 진짜 순도 높은 존재를 뜻합니다. 이 책은 그 단어처럼 진짜로 살고 싶지만 가짜로 버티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조용히 말을 건네는 책입니다. 우리는 종종 남의 시선을 너무 많이 의식하며 살고 있습니다. 칭찬받기 위해, 인정받기 위해, 혹은 뒤처지지 않기 위해 내가 아닌 누군가의 모습을 흉내내며 살아가죠. 하지만 성해나는 묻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맞춘 퍼즐은 결국 누구의 그림인가요? 이 책 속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문장이 있습니다. 진짜는 번쩍이지 않아. 꾸미지 않아. 그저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을 뿐이야. 이 문장을 읽고 한동안 책을 덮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 나답게 걷고 있는 걸까? 아니면 누군가를 만족시키기 위해 달리고 있는 걸까? 혼모노는 화려한 성공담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실패, 흔들림, 고독 같은 것을 솔직하게 꺼내놓습니다. 진짜는 완벽하지 않다고, 진짜는 때로 초라해 보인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불완전함 속에 진짜의 힘이 숨어 있다고 말하죠. 책을 읽다 보면 성해나는 마치 이렇게 속삭이는 듯합니다. 비교하지 않아도 돼. 따라가지 않아도 돼. 그 자리에 서 있는 너만으로도 충분하니까. 만약 지금 나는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나만 뒤처진 건 아닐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이 책은 해답을 주지는 않지만 진짜 질문을 던져줍니다. 진짜는 보여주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남의 박수보다 나의 고요를 더 소중히 여기는 삶. 아무도 몰라줘도 내가 인정하는 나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해나가 말하는 혼모노입니다. 이 책은 큰 소리로 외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읽고 나면 마음 한구석에 이렇게 남습니다. 그래, 나도 가짜 영광보다 진짜 고요를 선택하고 싶다. 오늘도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 당신께 이 조용한 책 한 권을 권합니다. 성해나의 혼모노, 혹시 당신의 진짜를 다시 꺼내줄지도 모릅니다.